대체 또 잡힌 거 알겠지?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
아, 개치야 또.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파르시 해야 되겠는데? 파라 어때요? 아, 아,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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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탱 한 자리 드릴까요?
메르시 해주세요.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이거 솔저 파랑 메르시, 메르시가 좋아, 좋은데?
솔저 파란 메르시가 좋지.
음, 이게 정말
아, 파란 메르시 좋아요.
일본인인 것 같은데?
죽어있는 건 적성에 안 맞았나 봐.
일본이랑? 일본일 리가 없어.
그래, 여기서 안 잡히겠지.
두, 뭐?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일본인 아니야. 뭐 할 짓 없어 한국 거 보면. 진짜야? 진짜 아니지.
딱 필요한 인원이 모였군요.
나타노바가 루시오 해주세요, 루시오.
사, 삼, 이, 일.
말. 컨셉인가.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거 오른쪽 삼 층 갈게요, 오른쪽 삼 층. 오른쪽, 오른쪽으로 계속. 오른쪽으로. 파라 위로 떠요. 길 한번 뛰게.
원숭이 먼저 포커싱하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누구 힐 밴인데? 솔저는 알아서 하고. 트레, 트레 뒤로, 트레 솔저 쪽에 붙었어, 솔저님. 트레 님한테 붙는다. 알았지? 알아서 싸울 수 있지? 자, 이제 거점 쪽으로 가자. 야타, 야타 빨리 도와줘. 트레 지어놨어. 일로 와요. 아!
우리 힐러 다 잘렸는데, 아, 세 명 잘렸는데, 우리.
짭지야, 파라야, 제발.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상대 트레 잡아놨거든요. 솔저 빨리 물어, 솔저. 솔저 물어주세요, 솔저.
못 물어, 못 물어, 못 물어.
솔저님 같이 가자, 그냥. 멀리서 가, 멀리서 올 필요 없어. 상대 힐러 궁만 채워줬다.
아니, 이거 부조화.
그 야타는 부조화 브리핑도 안 되고 지금 심각해.
실험이 더 필요하겠.
같이 올라와요, 같이 좀. 같이 좀 올라오자, 같이 좀.
솔저 물었는데, 아헤이.
빨리 가자. 솔저 물어야 돼. 비트 빠졌고, 오케이, 비트 빠졌어. 빼줘. 뒤로 빼줘.
아, 그냥 녹는다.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이건. 왜 궁을 써, 궁 안 써도 되는데. 뒤로 빠져요, 일단.
라인을 들게요, 그냥.
야타궁 몇 퍼야, 야타궁. 아니, 뭔, 씨발. 뭔.
아, 방벽 없어요.
상충 올라와, 빨리. 윈스턴 위에 있는 거 좀.
우리 솔저 살려, 우리 솔저 살려.
마라.
솔저 컷, 솔저 컷, 솔저 컷.
파라 깨우지 마. 아, 저거 깨우지 마. 출벤.
루시우 컷.
트레. 먹고, 나 잘 먹었고. 빨리 잡아요, 저거. 빨리 잡고 다음 주 가야지.
나 망치 구십삼 퍼센트.
남은 시간 육십 초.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메카 빨리 깨야 돼요. 메카 세워볼게, 그럼. 매트릭스 없다. 매트릭스 없다, 메카. 매트릭스 까였어. 솔저 가자. 솔저, 솔저 또 도와줘. 솔저 도와줘. 디바, 디바, 디바 가서 솔저 도와줘. 솔저 나와. 오른쪽에 트레, 오른쪽에 거점 안으로, 거점 안으로. 루슈 벤, 루슈 필, 트래커, 루슈 필, 거점 뒤에. 나이스 디바.
성 하나 아직 있어요.
빨리 잡아주세요.
성 하나 컷.
잘했어, 잘했어. 솔저, 솔저 오른쪽에. 솔저, 솔저. 솔저 컷.
두 명 동시 처치.
오른쪽에 루, 루슈. 루슈 반피. 오케이, 나이스. 아나 컷, 나이스. 메카펑. 하나 필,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돌진. 오케이.
나이스.
종료.
생각보다 빨리 돌았다.
점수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라인이 사기기 사기야.
라인이 빠따가 빠르다.
영어 못하는 일본인인가?
진짜 일본인인 것 같아 그냥.
아닐 수도 있어요.
어쩌다 한 번씩 잡혀요.
솔직히 일본인 잡힐 리가 없는데 이게 일본 한국으로 온 게 아니라면. 아, 솔저뭐 관종이
컨셉일 수도 있고.
컨셉인 것 같아 말하는 거. 아, 오늘 에임이 안 좋다.
무서울 게 없습니다.
파라 힐 안 돼.
어머니와 함께 싸우다
이거 위도우 나오면 어떡하지? 상대 트랩 백 퍼센트 나오거든요 이거 웬만하면.
적의 공격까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라인 이렇게 있어야겠네. 라인 있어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저 위치 좀 확인해주세요. 저, 저 삼 층 뒤쪽에 있어. 완전 뒤쪽에. 여기 보이시죠? 저 이쪽에 있습니다.
예.
여기, 여기, 여기. 보자, 보자. 여기.
사,
보이죠?
예, 봤어요.
아님 여기.
확인. 확인 완료.
공격이 시작됩니다.
수류탄 여기 갖고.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메르시 떴고 트레, 겐지, 윈스턴.
겐지라고? 이거 위험한 것 같아. 바로 거점 내려와. 라인님 무조건 돌진 박지 마. 겐지, 겐지 지프 빠졌어.
한조 있다, 한조 있다, 이거 한조 있다, 이거.
트레, 트레 뒤로 문다. 라인 돌진 박지 말라니까. 아, 수류탄 없어. 라인 커버 못해요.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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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제발. 아, 진짜. 뒤로 빠져요, 다. 나 손보라 할게. 밑에 해킹 해놨어요. 밑에 일 팩. 밑에 일 팩 먹으세요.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밑에 일 팩 먹으세요. 밑에 일 팩. 알았죠? 여기 밑에 일 팩 있어.
어, 안녕하세요.
메르시 컷. 거점 들어가자. 거점 들어가자.
컷. 윈스턴.
트래킹 했어요, 님들. 맞다, 맞다, 맞다.
겐지 필, 겐지 필이야, 겐지 필이야. 나이스. 겐지 용검까지 날렸고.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야.
heal pack 빨리 좀 먹어주세요. 이거 완막 되거든? 상대 못해가지고.
이거 저 디바 들게요. 망치 쓰고.
어. 제발. 저 포르샤는 안 돼. 아, 소리 뺐네. 이엠피 온이에요.
충전 완료.
이엠피 온 가능?
이엠피
하나 필.
메르시 궁 있다.
상관없어, 상관없어. 왼쪽 빼면 좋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한조 잡았어. 오케이, 한조 못 살렸다. 근데 딜러 한 명 없어요. 오케이, 나이스. 맥크리 해킹. 맥크리 해킹 해놨어요. 맥크리 여기 필. 맥크리 컷. 윈스턴 필. 뛰어볼게, 안으로 들어가서. 윈스턴 해킹 해놨어요. 윈스턴 컷.
자, heal pack 먹을게요.
네.
준비됐어.
이엠피 온이에요.
이엠피가 충전됐어.
루시우, 루시우한테 힐 받아서 비트 쳐야 돼.
이엠피 충전 완료.
오른쪽에 나이스 파라. 파라 잘하네요. 오케이.
궁극기가 준비됐어.
난 이길 것 같네요. 힐 하나 내 턴이
야, 윈스 필, 윈스 필, 윈스 필, 윈스 잡아봐.
이엠피 충전 완료.
하나 먹게요. 빨릴게요.
이엠피 충전 완료.
트레 왼쪽으로 돌아요. 트레 역행 빠졌고. 아, 솔저님 제발. 잘린다. 메르시 잡을게요, 파라님. 맥크리 해킹이요. 맥크리 컷. 오케이, 나이스. 거점 들어와세요. 거점 들어오세요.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
거점, 거점 먹히면 안 돼. 한 칸 먹히면 안 돼. 그렇지. 트레 역행 빠졌어요. 저 한조 개피인데 왼쪽에. 너무 나가지 마요. 너무 나가지 마.
오케이, 앉았어, 앉았어.
궁극기가 준비됐어.
어, 이엠피 왜 이렇게 빨리 차? 미친.
내가 존나 빨리 맞고 빨리 먹거든.
정. 잘했어. 아, 솔저, 솔저 왜 이렇게 자꾸 살려.
우리 하, 우리 자꾸 의문사 당하는데, 솔저?
이엠피 다 꺼졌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내 마음이야.
메컷. 거점 들어와요. 메르시 어차피 부활 쓸 거야. 메르시 부활 빠졌어요.
영웅이여,
하나, 하나,
원숭이 조져, 원숭이 조져봐, 원숭이 조져봐.
일어나세요.
하나 다 컷.
누구도 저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게임은 끝났어. 뚫어보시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지, 파라.
이엠피를 충전하는 중이야.
맥크리 해킹했어요. 윈선 필.
이엠피 충전 완료.
또 이엠피 쳤어. 미친.
나 좀
궁극기가 준비됐어.
이거 루시우한테 힐 받아, 이제.
위치 변환.
너무하면. 맥크리 컷.
교전 개시. 이엠피 충전 완료. 궁극기가 준비됐어.
너무 앞으로 나간다. 뒤로 빠지세요.
한조 오른쪽에 혼자 있어. 한조 오른쪽에 혼자 있어.
가토 어디 가자. 가토, 가토 풀핀데? 이거 안 돼. 더 때리지 마, 이거. 못 낼 거면 상대 리트도 공천
뒤로 뺄게요, 저도. 위도우 떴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
루시우 힐 좀 봐줘요, 루시우. 위도우 나왔네? 한조 위도우.
어, 반갑습니다.
이거, 이거, 보신, 이거 승원만 있으면 힐 안 나거든요. 어, 한조 맥클로 바꿨다. 이엠피 때릴게요. 너무 빨랐나? 그런지 heal pack 좀 빨리 먹어줘요. 뭐야, 벌써 이십 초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맥크리 오른쪽에서 걸어 들어와요. 맥크리 오른쪽에서. 오른쪽에 있어서. 윈스턴 궁 빠졌고.
그새 잔다.
디바 잔다, 디바 잔다, 디바 좀 도와줘. 비빌 준비해야 돼. 잠깐만. 비빌 수 있어요?
석양 막고 있는 중, 석양 막고 있는 중.
그냥 오른,
서, 석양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이제. 아, 진짜.
이거, 이거 추가 시간 만들 수 있어, 추가 시간? 나이스. 상대 메르시 궁 팔십 퍼센트 찼을 거야. 윈스턴 컷 나이스. 잠깐만 있어. 메가퍼. 성한 나중에 잡아.
네.
탕! 오케이, 나이스.
이엠피를 충전하는 중이야.
어, 잠깐만, 오른쪽에 뭐 있었는데. 밑에 heal pack 해킹해놨어요, 다시.
충전하는 중이야.
상대 메르시 공원.
잠깐 먹혔어요, 저희.
뚫어보시지.
적을 포착했습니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너무 빠른데. 아, 뭔 섬난이야, 이제. 상대 이제 들어와요. 나 이엠피 온이야. 괜찮아, 이엠피 온이야. 안 잘리고 버티고 있어봐. 이엠피 바로 쓸게.
이엠피 충전 완료.
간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필요해요. 거점 들어와, 거점 들어와.
이엠피 발동. 이건데?
거점 들어와. 오케이. 거점 빨리 들어와. 거점 빨리 들어와. 다 들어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금방 올게. 게임 시작.
수고요.
오케이. 뺐어요.
경기 종료. 최종 점수 이 대 일.
진짜 빨리 찬다, 이엠피. 와, 돌았다, 오늘.
승리.
솜브라 개잘 되네.
아유, 좋았어요. 수고했어요.
어, 너무 잘 먹어줬어.
유튜브 동키더 동키 치면 이거 영, 영상 올라가요.
플레이.
네? 뭐라고요?
유튜브에 동키더 동키 치면 영상 올라간다고요.
네네. 아, 파라 잘한다. 동키다, 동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지금 업데이트 할게요.
어? 네.